안녕하세요. 건령티비의 건령이에요. 오늘은 제가 추석이어서 여러가지 음식을 이렇게 부쳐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추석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나름대로 나가지 못해서 집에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 고구마를 먼저 부쳐볼 건데요. 미리 계란에다가 넣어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아, 이거는 젓가락으로 할게요. 젓가락에다가 이걸로 기름 있는 데다 갈까요? 이렇게. 그리고 한 개 더 해볼게요. 음, 썰매를 타는 것 같아요. 아우, 안 뒤집어져 이거.
이걸로 할래요?
네, 좀 도와주세요. 쇠젓가락 때문에 미끌미끌한 것 같아요. 와우. 이거 다 굽고 그 다음에 꼬지를 한번 해볼게요. 붙여볼게요. 아, 꼬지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꼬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와, 지글지글 에이에스엠알이네요. 지글지글지글지글.
숟가락 달라고? 숟가락 달라고? 여기다 올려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얘네들 익을 동안?
네. 그 다음에는 바로 맛있는 꼬지를 한번 해볼게요. 와우, 지글지글. 한 개 더 올릴까요?
네.
맛있겠다. 표고버섯인데 표고버섯 안에 만두 피처럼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이게 뭐죠? 이름이?
동그랑땡에 넣는 속이에요.
아, 소.
네.
그러면은 한번 올려볼게요. 손은 위험하니까. 이것도 똑같이 부침가루에다가 하면 되는 거죠?
썰어서. 어?
부침가루에다가 하면 되는 거죠?
네. 부침가루 한 다음에 톡톡 털어주세요.
네.
너무 세다.
그러면 한번 투하. 어, 이게 부피가 엄청 커서 한 개씩 한 개씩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표고버섯을 한번 더 올려볼게요. 음, 계란을 쭉 이렇게 돌돌돌돌, 뒤에도 돌돌돌돌.
이거 모양 예쁘다, 그치?
네.
어머. <laughs> 탱글탱글 돌아가.
어우, 좀 손이 지금 계란 장갑이 됐는데요? 좀 올릴까요?
네.
와, 그 다음에는 아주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애호박을 해볼게요. 애호박 맞죠?
음. 애호박전.
애호박전. 밑에 좀 이렇게 쑥쑥 해주세요. 계란 좀 이렇게 닦아주세요. 오, 미끄러워. 슉. 와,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한 개 더 해볼까요, 애호박전?
네.
네. 다음에는 깻잎하고 깻잎에다가 엄마가 직접 만들어주신 동그랑땡 소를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아, 엄청 고난이도인 기술이라서 엄청 도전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도전! 오, 과연 해낼 수 있을지.
올.
오! <laughs> 던진 것 같은데. 오, 할 수 있었어요. 했었어요. 네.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기세를 몰아서. 이게 <laughs> 이 부침가루가 엄청 방수 재질인 것 같은데 이 계란이 잘 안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 정도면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더 도전?
응.
그래서 <laughs> 짠! 음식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시식하기 전에 무슨 무슨 전이 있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제일 첫 번째 만들었던 고구마전, 그 다음에 꼬치, 그 다음에 호박전, 그 다음에 동그랑땡, 그 다음에 이거 뭐죠?
표고버섯전.
표고버섯전, 그리고 표고버섯전, 그리고 깻잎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 양파 동그랑땡도 있고요. 그럼 제일 첫 번째로 이 고구마전 한번 시식해볼게요. 마시면서 같이.
네, 맛이 어떻습니까?
일단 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진짜 이 바깥에 있는 이 껍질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한 입 더. 음, 다시 먹어볼게요. 음, 여기는 이 샤인머스켓이랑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는 완전 케미가 폭발합니다. 오, 진짜 달콤하다. 그럼 그 다음에는 이 꼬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 꼬치에는 단무지랑 그리고 햄, 그리고 뭐죠?
맛살.
맛살, 그리고 버섯이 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일단 맛이 감탄이 맛이 나오는 맛인데 완전 밥도둑인 것 같아요. 밥에다가 같이 싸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고, 또 네,
싸 먹어요? 전을요?
<laughs> 밥에다 올려서 먹을 수도 있겠고, 또 김치에다 같이 먹으면은 이건 진짜 완전 완전 맛있습니다. 한 개 더 먹어볼까요? 꼬치를 먹었으니 그 다음으로 만든 애호박전, 동글동글 귀여운 아주 애호박전을 먹어볼게요.
음... 식감이 완전 바삭바삭. 그게 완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식감이 완전 그냥 진짜 크런키한 과자를 씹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맛은 뭔가 좀 수박, 수박이랑 멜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같이 먹어볼게요. 와, 샤인머스켓은 진짜 다 어울리는 것 같아, 다. 그럼 다음, 다음 전을 한번 가볼게요. 다음 전은 동그랑땡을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전 중에서는 동그랑땡전이 가장 맛있습니다. 주스도 같이. 음, 진짜 맛있다 근데. 그 다음으로 이 부피가 가장 큰 깻잎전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일단 이 깻잎전의 맛은 음, 이 깻잎전 안에는 소가 들어있는데요. 뭔가 좀 동그랑땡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거에 이렇게 깻잎을 이렇게 삶으니까 뭔가 좀 밥에다가 김치를 싸서 먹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으로 이 양파 동그랑땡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역시 맛있다. <clears throat> 일단 맛이 그냥 동그랑땡에다가 양파를 감싸놓은 그런 맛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양파를 넣어서 좀 더 달콤한가요?
네, 달콤합니다. 그리고 좀 바삭바삭한 느낌? 그 다음에 와, 엄청 큰 이게 바로 표고버섯전입니다. 먹어볼게요. 한 입에 들어가려나 이게?
와, 이거 엄청 크다. 일단 맛은 어떤 맛이냐면은 표고버섯에다가 그 동그랑땡 그게 있는데요. 표고버섯이 아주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고기를 씹는 느낌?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식이 다 끝났습니다. 제가 이 전을 하나하나 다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어서 뿌듯하고 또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추석 잘 보내세요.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